되면서 이 세기 세례 받을 때, 이 세기경에 이백 년 에이디 이백 년경에는 세례를 줄 때 그냥 뭐 아무나 막 줄 수가 없으니까 이 사도들의 고백을 고백하게 하고 이걸 나도 믿습니다 고백하게 한 후에 세례를 주는 의식이 생겨났고요. 사 세기경에 사도신경의 문구가 어느 정도 완공이 완성이 되고 십 세기에는 오늘날의 사도신경과 거의 비슷한 사도신경이 나오고요. 오늘날까지 사도신경은 천주교에서도 또 우리 개신교인 기독교에서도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도신경의 내용에 보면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이런 고백이 있잖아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냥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원어, 영어 성경이나 라틴어 이 사도신경의 원래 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장사, 장사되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장사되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우리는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이 지옥으로 내려갔다, 이걸 조금 어려운 말, 지옥 강하, 지옥 강하라는 말인데 천주교는 이 지옥 강하를 예수님이 바로 이때 지옥에 내려가서 그 연옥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을 복음을 전해서 죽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어갔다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주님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말은 우리가 당해야 될 형벌의 최고봉, 십자가의 육신의 죽음이 끝이 아니죠. 그 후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될 우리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그 모든 지옥의 형벌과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 고통을 온전히 피하지 않고 담당하셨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창조주이신 그분이 시체가 된데 더 나아가 지옥에까지 내려가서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운명과 같은 형벌, 지옥의 고통과 형벌을 피하지 않고 우리 주님이 그것까지도 다 담당하심으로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더 이상 이런 지옥의 형벌과 고통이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 대신 그 형벌을 받으셨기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주님의 장례식을 통해서, 그분의 시체를 통해서, 아니 그분의 지옥에 내려가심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감격과 교훈이 무엇입니까? 나를 살리기 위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주님이 시체가 되셨고 주님이 지옥으로 내려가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구원이 값싼 구원이 아니요, 이 구원이 너무나도 위대하고 이 구원이 너무나도 귀하고 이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지 말고 시체가 되어 지옥까지 내려가신 주님, 나를 구원하기 위하신 주님의 이 희생과 헌신과 사랑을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감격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생명, 오늘 하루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사명 능히도 감당해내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주님의 시신을 보았다면 이제 주님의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운명하셨어요. 이제 그곳에서 유월절 절기를 날 수가 없어요. 주님의 죽으심을 보고 완전히 죽으셨음을 확인하고 오늘 요셉이라는 사람이 주님 앞에 주님의 시체를 거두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누굽니까? 오십 절 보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공회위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공회위원, 본문에 보니까 산헤드린 공회위원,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했던 사람들, 그 그룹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이지요. 다른 성경에 보니까 <clears throat> 이 아리마대 요셉은 존경받는 사람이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으로도 나오고요. 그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했던 이 결의에 찬성하지 않았던 사람이고요. 그도 마태복음에 보면 그도 예수의 제자라. 그도 예수의 제자였어요. 지금 드러나고 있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나 사도와 다르지만, 예수님을 지금 끝까지 따르고 있는 아는 사람과 여인들과는 좀 다르지만, 그는 좀 숨겨져 있지만 그도 예수님의 제자였던 겁니다. 사람들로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자리에 있지만 그도 숨어 있지만 그도 예수의 제자였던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바로 그 제자였던 요셉이 자기가 갖고 있는 권력, 재산, 힘, 건강, 이 모든 것을 언제? 바로 지금을 위해 사용하고 있어요. 숨어있던 그 제자가 바로 지금 예수의 시체가 이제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 모습, 그걸 참아보지 못하고 이제 그가 용기 내어 빌라도에게 찾아갑니다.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자기가 속해 있는 산헤드린 공회 위원들에게 들통날 거고, 들통나면 반드시 이건 징계가 이루어질 거고, 생명을 건 자신의 정치 생명, 자신의 인생이 달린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담대히 용기 내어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당당히 요청했습니다. 빌라도가 보니까 벌써 죽었다고 확인해 봅니다. 정말 죽었는지를 확인해 봐요. 정말 죽었다는 연락이 옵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시체를 내어주는 거예요. 바로 이 요셉, 우리 주위에 숨어 있는 것 같지만, 잘 드러나는 것 같지 않지만 그도 예수의 제자라. 바로 그 제자, 숨어있던 그 제자가 지금 예수의 시신을 달라 해서 무덤으로 장례를 치르는 상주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장례식에는 시신이 있어야 되고 상주가 있어야 돼요. 그 장례를 집례하는 상주가 필요한데 바로 요셉이라는 사람이 상주가 되어서 마치 상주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그 시신을 내려다가 장례를 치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숨어있는 제자였지만 바로 이때를 위하여 용기를 내고 제자로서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 자신의 정치와 자신의 어떤 재산과 생명을 걸고 빌라도에게 담대히 나아가 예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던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제자입니다. 이때를 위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요셉뿐만 아니에요. 예수님의 장례에는 요셉, 아리마대 요셉 혼자 한 게 아니라 나다니엘이라는 그도 요한복음에 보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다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다시 태어나야 된다 했더니 내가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됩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위대한 말씀이 나다나엘과의 대화에서 주어진 말씀이지요. 나다니엘도 숨겨진 제자 중에 한 사람, 바리새인이었지만 그도 지도자였는데 그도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함께 치릅니다. 그뿐만 아니에요. 오늘 말씀 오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여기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이른 아침 십자가 갈보리 언덕을 올라가 못 박히시고 오후 세 시가 되어야 운명하셨던 그 예수님이 이제 끝났구나, 예수님이 죽었구나. 어떻게 예수님이 죽을 수 있지? 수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갔지만 아직까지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던 여인들이 있었어요. 아직까지도 끝까지 그의 무덤, 예수님의 시체가 어떻게 되는지 자기들이 직접 장례에 참석하고 향유와 몰약을 뿌릴 수 없지만 끝까지 예수님 시체가 어디에 안치되는지, 어떤 무덤인지를 정확히 보고 있는 여인들, 그들 또한 주님의 제자가 아니겠습니까? 열두 사도만 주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여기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의로운 사람, 이때를 위하여 주님의 시신을 장례 치른 상주와 같은 아리마대 요셉도 있고요. 바리새인 나다나엘 같이 숨어있지만 주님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는 나다니엘도 있고요. 끝까지 주님 그 자리를 지켜서 이른 아침부터 저녁이 다 되기까지 그 자리에서 주님이 운명하시는 모습, 주님의 마지막 말씀도 듣고 운명하시고 땅이 진동하고 해가 어두워질 때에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있고 주님의 무덤, 주님의 그 장소를 목격하고 있던 여인들 또한 주님의 제자들이지요. 또 지금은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열두 명의 사도들, 열한 명이죠. 유다는 배신했고 지금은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없지만 여전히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님이 어찌 되었을지를 궁금해하고 이 자리에 나서서 지금 죽을 수 없고 지금 뒤를 감당하기 위해서 나가 있는 열두 명의 사도들, 그들은 후에 오순절 마가다락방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요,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지금은 나서지 않고 있지만, 지금은 숨어 있지만 그들 또한 주님의 제자이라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여러 명이 있어요. 드러난 제자들도 있고 드러나지 않은 제자들도 있고, 지금은 나서야 될 제자가 있고 지금은 숨어 있어야 될 제자가 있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들이 주님의 제자로서 자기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의 재물과 자신의 어떤 물질과 정치력을 가지고 주님의 시체를 안치하고 무덤에 넣었던 것처럼, 장례를 치른 것처럼 그도 쓰임받은 제자요, 지금 숨어있는 제자들도 주님의 제자요, 지금 끝까지 주님을 지키고 있는 여자들도 주님의 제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선하게 쓰임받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한번 살펴봐야죠.
주님의 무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리마대 요셉이 준비해 둔 무덤이에요. 근데 이 무덤이 바위에 판 무덤이라, 큰 바위에 판 무덤이라. 이스라엘 나라는 장례 예식을 굴에, 굴, 어떤 굴을 파든지 그냥 자연적으로 생긴 굴이든지 그 굴에다가 개인의 묘도 있지만 대부분은 조상의 묘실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무덤, 우리나라처럼 한 사람 한 사람 무덤 있는 게 아니라 굴을 파놓고 혹은 자연적인 굴에다가 자신의 묘실로 삼고 거기에 부모님이나 누가 돌아가시면 거기에 갖다가 시신을 세마포로 쌓고 안치시켜 놓는 거예요. 그리고 한참이 지나면 그 뼈가 썩고 뼈만 남을 거 아니에요. 그 뼈를 또 한 깊은 곳으로 다 던-, 얹어 놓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열주의 뼈들, 조상의 뼈들이 거기 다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가 죽으면 그 굴 어귀에 또 시신을 안치시켜 놨다가 또 이게 썩고 부패하면 그 뼈만 또 열주의 그 안에 더 깊숙이 있는 거기에다가 뼈를 이렇게 넣고, 이런 식으로 장례가 치러졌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의 무덤을 보니까 큰 바위를 인위적으로 파서 만든 한 번도 장사되지 않은 새 무덤이었습니다. 여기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자연적으로 생긴 굴은 입구가 여러 군데가 생길 수도 있고요. 누군가 와서 이 시체를 훼손하거나 훔쳐갈 우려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나다니엘이 만든 이 무덤은 보니까 바위를 팠다라는 걸 보니까 어디 다른 입구가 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든 그런 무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입구가 들어가는 곳밖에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거고, 바위로, 바위를 팠기 때문에 다른 어디로 훔쳐가거나 도난당할 위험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 무덤을 보면 한 번도 누구도 장사되지 않은 무덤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이 여기가 우리 무덤이야, 우리 조상들의 무덤이야 하면서 여러 사람의 무덤이 아니라 예수님만의 무덤이죠. 주님만이 장사된 무덤이에요. 자, 이것도 이제 뒤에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돼서 큰 의미를 두는데, 자, 이렇게 무덤은 나단이 요셉에 의해서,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서 무덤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고요. 그리고 큰 돌을 거기다가 굴려가지고 아무도 이 시신을 훼손하거나 도둑질하지 못하도록 큰 돌로 탁 굴려놨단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그 예수의 무덤을 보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살아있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거예요. 그리고 육십삼 절에 보니까 마태복음으로 가서, 이 내용 누가복음에 없어서 마태복음을 인용합니다. 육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누가 기억했습니까? 산헤드린 공회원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이고 지도자들이에요. 그들이 빌라도에게 가가지고 예수가 했던 말을 기억해서 지금 우리가 다시 살아나리라 했던 예수의 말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로 가서 경비병들이 가서 거기를 지켜, 지킬 수 있도록 해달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자 빌라도가요, 육십오 절 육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함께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보세요. 그 경비병들이, 그 공회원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확인했고 돌로 굴려놓은 그 무덤에 가서 그 무덤을 어떻게 했어요? 인봉하고. 인봉했다는 건 뭡니까? 함부로 이 돌을 굴릴 수 없도록 꽉 자물쇠 채우듯이 꽉 채워버렸다는 거예요. 그것도 모질라서 어떻게 했습니까? 경비병들이 그 무덤을 굳게 지켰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뒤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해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공회원들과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다시 살아날 거라는 말을 기억하고 무덤을 인봉하고 굳게 지켰던 겁니다. 이렇게 그들이 주님의 무덤을 굳게 지키고 인봉했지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까지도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살아나신 예수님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은 살아계시다는 겁니다. 주님은 무덤을 뚫고 인봉된, 지키고 있는, 굳게 지키는 무덤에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장례식을 우리가 함께 지금 예, 하고 있는데, 주님의 장례식, 죽음과 슬픔, 눈물, 영상에서도 막 우는 자녀들과 남편의 모습을 봤는데, 주님의 장례는 그렇게 슬픔과 눈물로 끝나지 않습니다. 주님의 장례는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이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시체가 되시고 지옥으로 내려가셨구나, 지옥의 고통도 나 대신 받으셨구나 라는 구원의 감격이 되살아나고요. 주님의 장례를 통해서 아리마대 요셉과 또 나다나엘과 여인들처럼, 아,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그리고 주님을 그 무덤, 바위에 판 무덤, 굳게 지키던 그 무덤 속에 두지 말고 주님은 그 무덤을 깨고 그 경비병들이 굳게 지키는 그 무덤을 깨트리고 돌이 열리고 무덤에서 주님은 부활하셔서 살아나셨구나. 살아나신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 계시구나 라는 주님의 장례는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이요 용기요 소명이요 사명을 주는 장례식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주님 장례를 통한 교훈이 있어요. 어떤 교훈을 받아야 됩니까? 첫 번째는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말아야 돼요. 날 위해 시체가 되었고요, 날 위해 지옥의 고통도 외면하지 않고 당당히 받아주신 그 구원의 감격. 믿으면 구원이야, 이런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신 구원이기에 구원의 감격을 다시 한번 주님의 장례식을 통해서 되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뭐로 살아야 돼요? 주님의 제자로 사는 거예요. 때로는 숨어있는 제자일 수 있어요. 드러난 제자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때를 위하여 내게, 나에게 이런 재산과 이런 정치력과 이런 힘을 주셨구나. 요셉은 그걸 깨닫고요. 아리마대 요셉이 담대히 가서 주님의 시신을 달라하고